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구월 삼십일 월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욥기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욥은 절망했습니다. 자신에게 닥쳐온 고난과 어려움의 혹독함으로 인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욥은 믿음으로 굳게 섰습니다. 자신에게 닥쳐왔던 그 힘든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욥은 여전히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살아온 욥을 정죄하는 엘리바스의 이야기를 들을 때 욥은 절망하게 되었습니다. 정죄함과 잘못된 고난 이해가 욥이 믿음으로 살아온 평생의 삶을 부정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욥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의 삶이 위로가 되었고 기뻐할 이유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욥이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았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었고 그 속에서 욥은 위로를 받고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고난이 우리 삶의 일상을 파괴한다면 믿음의 삶은 우리 삶의 일상을 회복시킵니다. 욥이 엘리바스의 이야기를 듣고 절망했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자신을 지탱해왔던 믿음의 삶이 부정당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고난 중에서도 위로를 받았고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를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욥의 절망 속에서 우리가 기억할 욥의 믿음의 모습은 믿음의 삶이 자기를 살게 한다는 사실을 욥은 늘 기억하며 지켜갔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욥은 상상하기 어려운 고난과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삶을 이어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욥과 같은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어떤 세상의 어려움과 힘든 일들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 기쁨의 이유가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로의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또 지치고 고날 때 주께서 우리의 위로자 되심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께서 기쁨의 이유가 되심을 기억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 가운데 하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